이쪽 아닌가요? 31분.
분리를 해주시고
31분.
31분이죠. 31분입니다. 31분 중에서 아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2월 상여에서 신보보장기금, 잠깐만요.
아니, 회장님 잠깐만요, 회장님. 아니, 그 내용을 정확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아직 그 신문보장기금에서 지급하는 거는 내용적으로는 동의가 됐지만 표결 처리는 안 했어요. 그래서 묶어서 확실하게 좀 그것까지.
그러니까 제가 조금 토탈적으로 다 말씀드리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신문보장기금에 예.
신보보장기금에서 예, 2월 상여에서 이제 그 손실 부분 털고 설 보너스에서 6만 원 투쟁 적립금 개념으로 인출하는 걸로, 거출하는 걸로 그렇게. 자, 표결드리겠습니다. 집행부 안에 반대하시는 분 손 들어주십시오.
11분, 12분.
12명입니다. 찬성하시는 분 손 들어주십시오. <clears throat>
13, 16분.
됐죠?
16분.
30명 중에 16명 찬성됐습니다. 해서 어쨌든 표결을 통해서 안 했어야 되는 건데 또 이런 부분들은 또 표결을 한다는 자체가 참 어떻게 보면 안타깝습니다. 안타까운데 어쨌든 그렇게 정리된 부분을 우리 대의원 동지들이 이게 분란이죠. 이렇게 되면 하여튼 전체 좀 찬성된 부분에서 인정하면서 다 같이 박수로 결의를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박수 한번 해주시죠.